상승 마감을 하였는데, 사실은 이게 뭐 상승을 해도 십 점 삼, 십 불 삼십 전 아직도 갈 길이 멀고 이십사 불에서 하락을 한 거라서 그래도 다행히 오늘 사실은 프리장에서는 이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 찍었었습니다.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 찍었고 시간이 저-, 지나면서 점점 회복을 하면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했고, 애프터아워도 이제 Square 실적 발표 이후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같이 오르다가 지금은 조금 안정된 상태인데, 내일 열릴 때 좀 그래도 Square 영향을 조금 받지 않을까, 뭐 마크로적인 게 뭐 큰 이슈가 없으면은 이제 Square를 좀 Square 영향을 받-, 받아서 조금 상승을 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사실 소파이만 오른 게 아니고 상승을 한 게 아니고 다우도 영 점 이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오 퍼센트, 나스닥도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씨엔엔 비즈니스에서는 이제 미국 주식이, 어, 서방 유럽에서 조금 더 약한 제재로 러시아를 약하게 좀 제재해서 이렇게 좀 올랐다고 하는데, 이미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입 전쟁을 하는 것은 기정사실화가 됐고, 좀 불안 가능성에 대한 불안 심리 뭐 이런 거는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돼서 이렇게 좀 상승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또, 또 어떤 뉴스가 또 나와갖고 변동성이 또 커질, 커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파이 말고도 소파이랑 이제 비슷한, 비슷하진 않지만 Square라는 핀테크 회사가 이제 실적 발표 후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 뭐 아까 삼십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어, 이십삼 퍼센트 정도 애프터장에서 오르고 있고요. 방금 또 이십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이, 실적이 시장치보다 이제 잘 나왔고 가이던스도 조금, 어, 잘 나왔던, 잘 나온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Square가 이제 블락으로 이름을 바꿨는데, 제가 육, 칠 년 전인가 이제 한번, 어, 음식 같은 걸 사 먹을 때 이제 단말, 기존의 단말기 같은 거 말고 Square 단말기를 이제 되게 좀 약간 애플 느낌의 단말기, 좀 깔끔하고 되게 작은 깔끔한, 어, 디자인의 단말기를 사용하는 거를, 단말기도 아니고 약간, 어, 네모난 조그만한 이제, 어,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어, 그런 장비를 사용하는 것을 봤는데, 어, 괜찮다 싶었는데 보시면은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올랐고, 어, 그래서 소파이도 좀 성장을 하면은, 소파이도 이제 성장을 많이 하면은 좀 주가는 좀 당연히 반등하면서 또 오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소파이도 실적 발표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trading day로만 치면은 한 삼 일 남았습니다. trading day로 금, 토, 금요일 그리고 월화 하면은 이제 실적 발표를 할 텐데, 어, 또 공매도율을 잠깐 보면은 공매도율이 조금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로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정확한 숫자는 아닙니다. 정확한 공매도율은 어, 업데이트가 좀 천천히 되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현재 가장 어, 최신 데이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로 나타나고 있어서 어, 소파이가 사실 사 분기 웹사이트 트래픽도 나-, 좋았고, 어, 레코드를 찍었었죠. 되게 좋았고 지금 guidance 그거는 실적에 좋은, 좋은 사인 시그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이자를 올린다고 하면서 또 이자를 올리기 전에 이제 소비자들이 이자, 정부가 이자가, 이자를 올리기 전에 이제 대출을 미리 좀 낮, 낮은 이율로 받으려고 이렇게 해, 해서 볼륨이 좀 올라갔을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는 거지만 그렇게 좀 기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뱅크차터가 일 분기에 나왔고, 또 테크니시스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게 됐으므로 좀 guidance 입장에서 좀 좋은 guidance를 제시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투자는 또 신중히 하시고, 어, 그래도 소파이가 아직 갈 길이 되게 멉니다. 이십사 불에서 십 불로 떨어진 거라서 사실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도 십삼 불, 십이, 삼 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계속 좀 주가가 그 하루, 하루 말고도 그 이후에도 조금 계속 오르, 오르고 어느 정도 이제 십 불, 십 중반 후반대에 좀 머물, 머물렀으면은 하는 기대도 있는데요. 어, 그렇게 됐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 불로도 다시 진입을 하고 계속 실적, 좋은 실적을 내면서 이렇게 제 가격을 좀 찾아가고 주가도 좀 상승을 하였으면은 좀 바람인데, 어쨌든 투자도 좀 신중하게 하시고 좀 더 알아보고 개인의 결정이니까, 어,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